자, 그림 가는 금속 양이온 AA 플러스랑 BA 플러스가 각각 N몰씩 들어있는 수용액에 읽어보면 이렇게 둘이 섞어서 이렇게 둘이 섞어서 이렇게 된대요. 근데 이제 좀 독특한 케이스죠. 어떤 케이스인 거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Cu 플러스가 Cu2 플러스가 되면 당연히 전자 하나를 잃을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 잃은 전자를 다른 금속 이온이 얘가 이제 이렇게 전자를 얻어. 그래서 뭐 B 얘가 이제 몇 플러스인지는 잘 모르지만 여기 A개만큼 얻겠죠. 그래서 B 금속으로 석출된다. 이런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가 AA로 동일한 거야. 그렇다고 지금 A가 구리라는 소리는 아니고 그래서 1 플러스 2 플러스다라는 소리도 아니에요. 몇 플러스인지 몰라요, 얘들아. 문제를 읽어봐야 되는 건데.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상황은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를 좀 독특하죠. 어떤 상황인 거냐면 여태까지는 이렇게 이온이 들어있는 용액 안에 금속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금속을 집어넣어서 뭐 C가 C 플러스가 될 때 뭐 A, A 플러스가 A로 변한다거나 이런 상태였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같은 경우는 같은 종류의 금속인데 그게 이온이 됐을 때 산화수가 두 가지인 거야. 그래서 더 산화될 수 있는 거지. 더 산화. 전자를 더 잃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금속에게 전자를 뺏겨서 다른 금속은 석출되고 그다음에 얘는 산화되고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이제 그냥 어떤 상황인지를 설명한 거고 이 상황 자체가 굉장히 생소한 상황이에요. 왜냐면 수능에서도 한 번도 안 나왔고 수능 특강에도 이런 내용은 나온 적이 없어요. 올해 처음 나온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그냥 이 문제를 처음 보는 올해 고3인 학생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굉장히 나는 조금 걱정되는 거는 금속의 산화환원의 문제 수준이 수능에서 많이 어려워지겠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해보면 여기가 지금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는데, 자, 이게 지금 몇인지는 안 나와 있죠. 자, 요 n개를 다 1, 1, 1, 1n개라고 생각을, 어차피 1n인 거니까 그냥 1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자, 그럼 이게 몇 개인지는 잘 모르지만 우리가 그래도 알 수 있는 거는 아까 내가 예를 들었잖아요. 이 Cu 플러스가 Cu2 플러스가 돼서 전자 하나를 잃을 때 1대 1이란 말이야. 이 둘은 반응할 때 1대 1로 반응을 해요. 그러면 알 수 있는 거, 자, A, A 플러스랑 B, 아이고, 아이고, B가 아니지. A, B 플러스. A, B 플러스가 X개고 2X개인데 이들의 시작점은 똑같았을 거야. 똑같았을 거예요. 어떤 시작점이 있는데 거기서 AA 플러스는 X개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AB 플러스는 2X개로 올라간 거예요. 그럼 자, 여기서 요 내려가고 올라가고가 똑같이 내려가고 똑같이 올라가려면 1x 차인 거잖아요. 시작점이 1.5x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죠? 여기 1.5x가 둘 다 n이었다는 거. 둘 다 n이었어, 처음에는. A, A 플러스도 n, A, B 플러스도 n. 근데 여기에서 똑같이 얘는 이제 A, A 플러스는 사라지는 만큼 B, B 플러스가 올라가니까 이 변화량의 중간이 시작점이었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 x는 얼마다? 1n이 1.5x니까 x는 3분의 2겠죠. 3분의 2. 그럼 자, 요 값은 3분의 4가 될 거예요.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는데 요런 힌트. Y가 x보다, 자, x값 지금 나왔어요. X는 그래도 3분의 2라는 건 나왔어. 근데 y는 적어도 3분의 2보다는 커야 된대요. 요 조건 기억하셔야 되고요. 어마. 웬 휴지통? 자, 요 조건 기억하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아, 또 한 가지 조건이 있죠. 근데 요거는 늘 주는 조건이긴 한데 그래서 좀 중요한 조건이긴 해요. A와 B는 3 이하의 자연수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A가 산화돼서 B가 되기 때문에 B 값이 더 커요. B가 A보다는 크구나. 자, 여기서 전자를 잃어서 B가 될 거니까 A가 이제 저 A, A 플러스가 전자를 더 잃어서 산화되면 A, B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B 값이 더 큰 값이다라는 거 잊지 말고, 그럼 이제 경우의 수가 3, 1, 3, 2, 2, 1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지? 그럼 이제 느낌이 오죠. 이 문제가 그렇게까지 뭐 좀 괜찮은 문제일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좋은 문제는 아닌 건 이 세 가지를 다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해봐서 이 조건에, 이 첫 번째 조건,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에 맞아 떨어져야지만 이 문제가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자, 근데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뭘 이용할 것이냐? 그러니까 이 산화수의 총합, 한마디로 전하량의 총합, 전하량의 총합이 같아야 된다. 이걸 좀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가와 나의 전하량의 총합은 이 이론은 다 알죠? 전하량의 총합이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거. A, 자, 이거 1로 볼게요. 그냥 더하기, 여기도 A 더하기 B는 얼마다? 3분의 2A, 3분의 2A 더하기 3분의 4B, 3분의 4B 더하기 Y 곱하기 A, AY. 전하량의 총합은 똑같아야 돼요. 이거 어차피 똑같은 애들끼리 섞는 거기 때문에 전하량, 주고받은 전자수가 똑같아서 그 안에 전하량의 총합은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 같다라는 조건을 이제 하면 이제 2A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3분의 4A, 그다음에 요거랑 요거 이제 삭제가 돼서 요 넘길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AY는 3분의 B가 되겠네요. 3을 다 곱해줄게요. 그래서 3을 다 곱해주면 사라지고 A로 묶고 나서 4 마이너스 3 4-3y는 b다 라는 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이걸 이용해야죠. 이 조건에다 집어넣는 거야. 하나씩 집어넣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자, 그러니까 내가 한 방법 중에는 이 방법밖에 없어요. 그냥 이건 다 넣어봐야 돼. 이 3 이하의 자연수들을. 자, 이게 만약에 3이면 여기가 이제 이 첫 번째 케이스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첫 번째 케이스. 3, 1이다 라고 하면 요 값이 3이 나와야 되잖아요. Y가 3분의 1이 돼야 돼. 그러면 요 조건에 안 맞죠. 탈락이에요. 그럼 여기가 3, 2다. 그러면 여기 값이 얼마가 나와야 돼요? 3, 2가 되면 요 4-3y가 다 해서 2분의 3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럼 얼마야? 잠깐만, 마이너스 값이 나오면 그래서 2분의 8, 2분의 5, 2분의 5니까 y는 6분의 5가 나오네요. 자, 일단 얘는 일단 합격, 얘는 일단 합격. 요거는 이제 합격이야. 그 다음에 이제 얘도 한번 해볼게요. 물론 이제 안 될 거야. 근데 자, 이게 여기가 또 2, 1이 나온다. 요거 조건 한번 집어넣어보면 여기가 2가 나오려면 요 값이 2가 나와야 돼. 그래서 y가 3분의 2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3분의 2보다 커야 되니까 이것도 안 돼. 그러니까 아, 그러면 a는 2고 다 이제 구한 거죠. 2 더하기 3 곱하기 y분의 x. Y 값이 얼마였어? 아, 6분의 5. 6분의 5. 6분의 5. 그 다음에 x 3분의 2. X 3분의 2. 그러면 5분의 4. 5분의 4 곱하기 5니까 4가 답이겠죠. 4가 답이고, 근데 이 문제 좀 수정하고 싶은 거는 지금 보면은 반응을 하는 건 누구랑 누구예요? 요 AA 플러스랑 BA 플러스가 만나면 반응을 해요. 요 AA 플러스랑 BA 플러스가 만나면 반응을 해. 어떤 반응? 얘가 전자를 얘한테 주고 얘는 B로 석출되고 얘는 AB 플러스로 산화가 되고. 근데 이걸 미리 넣어주면 안 되지. 얘가 B 플러스여야 되고 반응을 안 시키려면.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A 플러스여서 요렇게 있으면 반응을 안 하는데 둘이 만나면 얘랑 반응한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근데 뭐 그거야. 문제 푸는데 그렇게까지 중요한 뭐 계산 이런 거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답은 일단 2번이에요.